여보세요?
상현아.
예?
아, 내가 카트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아, 예, 예.
근데 내가 카트를 어떤 걸 타는지 모르겠어.
아, 또 이제 리뷰 장인을 잘 찾아오셨네.
나에게 맞는 카트가 뭔지 네가 좀 리뷰 전문가로서 좀 이렇게 도와줬으면 하는데 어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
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저 한상현인데요? 여보세요?
상현아.
예, 형님.
아이, 내가 카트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
근데 형, 그 어벤져 뽑았던데요, 형님?
아니, 아니. 그거는 나한테 안 맞아, 그 차가.
그 차가 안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 진짜 내 스타일에 맞는 이 카트바디가 뭘까 해서 유튜브에 찾아봤더니, 아니, 동영상 리뷰 1000개가 카트 리뷰인 사람이 있더라고.
아, 음, 어,
아니, 그래서, 야, 이 새끼는 뭐하는 새끼인가 했더니, 아이고, 뭐 했네?
어, 어. 저 한상현인데요?
아니, 네가 보면은 다 좋대.
어,
그래서 이거 좋다 해갖고 이거 꼈는데 다른 영상 보니까 이것도 좋대. 그래서 와, 씨발, 이게 대체 1대장은 씨발 뭐 실시간으로 바뀌네.
뭔 소리지?
<laughs> 그리고 나도 이제 그 리뷰를 이제 이거 하는 거 보면서 이제 열혈 시청자이기도 한데 약간 사기를 당한 느낌도 많이 컸어.
아, 네네. 아, 네.
뭔 소리지?
이 씨발 뭐만 하면 1대장 1대장 개새끼야. 이게 접지력은 당연히 다 좋죠. 컨트롤 따라. 아예 그거 물어본 게 아니라, 아, 이제 그냥 나에게 맞는 거.
아, 예. 아, 예. 아, 그죠. 맞는 거 좋아요.
나
気持ち気持ちですか? 아, 뭐야? 아니, 저거, 아니, 저 캐릭터 뭐야?
아니 그러니까 네가 막 어벤져 좋다고 해서 어벤져도 타보고 막 흰소가 몸싸움에 사기돼서 흰소도 타봤는데 몸싸움도 안 좋고 결국에는 여기까지 왔어.
아, 예. 어? 결국에는 거기 그 미니스쿠터 HD까지 갔다고요?
미스쿠터라니 이거 씨발 전동 킥보드야.
뭔 소리지?
어? 야, 등판 각도 5도도 못 올라가 이거. 어떡해.
<laughs> 형, 그럼 형 이거 어때요?
어? 야, 책임져.
형 이거 있어요? 아, 형 이거 군대 있을 때 나온 건데요? 이거 있어요, 이거?
그건 뭐야?
황금 미술붓 있어요, 이거? 이거 진짜 좋거든요, 이거?
황금. 아야, 진짜 좋아?
아, 진짜 좋아요, 진짜.
휘나니 부이언 디귿디귿.
아, 잠깐만. 내가 그래도 내가 이걸 황제한테 계정을 맡겨가지고 얘가 막 뽑아주고 했거든.
<laughs> 아, 진짜요?
거의 문구점이다. 존나 많아.
<laughs> 그거 한번 타보세요.
<laughs>
이거 좋다니까요, 진짜로? 형 한번 타보세요.
야, 근데 이게 뭐가 좋은 거야, 이거는? 이거 뭐 달리면서 설명해 줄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hat the hell? 형 딱 가요, 일단은. 형 제가 뒤에서 따라갈게요.
설명을 좀 해줘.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이게 차가 작다.
그죠? 이게 드리프트 할 때 되게 좋아. 근데 여기에서 살짝 들린단 말이죠? 이 안정성이 살짝 안 좋은 거지. 여기 이 구간 형이 좀 딱 올 거예요.
야, 이거 안 좋은데, 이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안 좋은 걸 먼저 설명한 거예요. 이게 안정성이
아, 나도 실시간으로 사기친 줄 알았네.
<laughs> 아니야.
어?
안정성이 안 좋다. 딱 이 부분 말한 거지.
아, 이런 곳은 안 좋네, 이 차가.
그죠. 일단 원래 그 안 좋은 걸 먼저 설명하고 딱 좋은 걸 설명해야 사람들이 오 이거구나 하잖아요.
어. 아, 야, 근데 같이 가면 안 돼, 이 씨발.
<laughs> 아, 오케이.
<laughs> 어? 아, 왜 같이 가요? 저 몰라요.
아, 형 장점 또 있어요.
또 뭐?
몸싸움 좋아.
몸싸움이 좋아, 이게?
아, 몸싸움 괜찮아요.
오케이, 나 한번 건드려 볼게.
아, 오케이.
봉쇄죠? 와! 미끄러.
<laughs>
야, 이거 차가 튕겨나가는데?
아, 그리고 이거는 남들과 다른 빌드를 갈 수 있어요.
어. 뭔 소리지?
봐봐요, 형님.
아, 진짜? 봐봐. 우와, 우와, 우와! 박았는데?
<laughs> 아, 그거 보였어요, 거기?
<laughs>
아, 거기에 보여요?
아니, 이거 차가 이 미친놈 왜 이래, 이거.
<laughs> 아, 이 맵에서는 안 좋다.
어. 야, 저 장점만 말해줘야 돼. 뭐 사기치면 나 진짜 찾아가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진짜 여기서 딱 장점은 하나, 그냥 인코스.
아, 인코스 그냥 쭉 파면 돼, 그냥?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우와!
형 박은 거 같은데요?
아니, 안 박았어. 그냥 쫄았는데 쫄 필요가 없었네.
아, 오케이. 아, 네. 오케이, 여기 인코스, 여기도. 그니까 이 구간이 진짜 레전드.
오!
여기 인코스 한번 가봐요, 형님. 오, 아, 오!
우와! 야, 개사기, 개사기!
뭐지?
야, 이거 개사기야! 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 형, 확실한 거죠?
야, 이게 너, 야, 너 전문가구나, 너!
<laughs>
야, 그럼 너 이거 자주 타?
저 이거요?
어.
저 이거 안 탄 지 한 6개월 된 거 같은데?
아니, 씨발, 좋은데 왜 안 타?
<laughs> 닥쳐! 닥치라고! 아! 이거 혹시 그 감속 좋은 카트바디 좋아하시나요?
뭐, 감속도 좋고, 아기자기한 게 우선이야, 일단은.
아, 그러면은 또 이제 붕쉐하면 또 형이잖아요, 그죠?
봉쇄죠?
그럼 요거 어떠세요?
뭐,
아기자기하잖아, 캐릭터가. <laughs> 아니, 캐릭터가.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골대, 잠깐만, 저거 있나?
아, 생긴 거 봐. <laughs> 갑시다.
야, 이거 뭐야, 이씨.
아, 좋지 않아요, 이거 형 감?
야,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이거?
그죠? 감 개 좋죠, 이거.
야, 이거 감 왜 이래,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아니, 왜 좋냐고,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딱 붙어 있어.
그래, 이거, 이게 되게 좋다니까요. 몸싸움도 어때요, 형? 괜찮지 않아요?
동시에.
오, 잠깐만.
이야.
이게 된다니까요?
야, 나 마치 노이어가 된 것 같은데, 지금?
뭔 소리지?
우와. 야, 좋다, 이거.
그래, 좋다니까요?
그래, 이거였어, 나에게 맞는 게.
아, 드디어 찾았어요?
야, 너 좀 나쁘다. 야, 이런 걸 좀 사람들에게 설명을 해줘야지. 어?
아, 이런 걸 설명을 해라. 아, 오케이.
당연하지.
진짜. 야, 이거였어, 이거.
아, 만족해요 이제?
오케이. 엄마한테 자랑해야겠다. 엄마한테 자랑할게.
뭔 소리지?
<laughs> 어머님!
야, 그러면 너 저기 시계탑에서 막고 있어 봐봐.
아, 오케이. 제가 딱 여기 막고 있을 테니까 형 와봐요. <laughs> 아, 형 근데 이거 이따 형 리플레이 있어요?
어.
아, 리플레이로 이따가 내 시점으로 형 거 봐봐요, 진짜.
어, 있어. <laughs>
<laughs> 아, 진짜.
야, 니 오케이, 오케이. 야, 잘 막아봐.
어.
내가 한번 뚫어볼게.
아, 오케이. 아, 형.
간다.
어.
간다!
가라! 어?
야!
저 개 좋은데?
야, 이거 뭐야?
이거 막히는데?
야, 충돌 방으로 이거 뭐냐, 이거?
어, 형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간다. 간다! 가마차기!
이런 젠장! 잠깐만! 야, 이 새끼야! <laughs> 아니, 야!
키키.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아니, 어이가 없네.
아니, 너 축구, 아니, 너 가마차기 몰라?
아니, 알긴 아는데, 여기서 가와사키를. 와, 나 진짜, 나 생각도 못했다. 와. 잠깐만, 아니, 이 형 왜 내 유튜브 보고 있냐? 아, 잠깐만요, 타임. 아니, 이 형님, 잠깐만, 타임.
갑자기 여러분들 지금 보니까 루찌 압도적 1대장. 오케이, 압도적 1대, 솔직히 궁금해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넥슨이 최근에 뿌리기 시작한 구작 카트바디 이 스틸 솔리드 V1 있는데요.
야, 루찌 중에서 <laughs> 1대장. <laughs>
오늘 이 카트바디 고parts를 가지고 왔습니다. 레어 바퀴 12 장착된 스틸 솔리드고요.
와, 개사기네.
일단 루치 카트바디의
아, 빨리 말해줘요.
뭔 소리지?
어때요? 아, 어때요? 좋아요? 아, 어때요? 아, 말해줘요, 개새.
뭐지?
말해줘요. 궁금해요. 아, 진짜 좋아 보이긴 하다. 여러분들 진짜 카트 궁금하면요, 뭐 카트라이더 고가, 뭐 카트라이더 TMI 없을 필요 없어요. 그냥 여기 그냥 구독하시고 그냥 다 나와 있습니다.
한삼변 유튜브
여러분들 몰랐던 거, 여러분 태어나기 전에 있었던 카트 다 있습니다.
뭔 소리지?
여기에.
태어나기 전에 있었던 카트도 다 있대.
일단은 운영자가 선물해줬어. 카트 운영자가 무료로 와, 씨발, 운영자는 무적이지.
뭐지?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CBT 보상으로 넥슨 카트라이더 운영자가 선물을 하나 보냈습니다.
우와, 씨, 운영자가 보냈다고? 와, 나 저못 받았는데.
CBT 참여 보상으로 드리프트 V1이라는 카트바디를 보내줬는데요.
와, 나 저 카트 있었는데. 어, 뭐야, 나는 없는데.
오늘 이 카트바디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카트바디를 좀 봤고요.
와, 우와, 스페셜?
오, 스페셜 등급인데?
스페셜은 또 뭐야?
자, 이 카트바디가 지금 스페셜 등급으로 출시가 됐고 생김새 자체가 어디서 많이 본 프로토 형님 같네? 그쵸? 생김새가 우리 프로토 형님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 우리 프로토 형님에다가 그냥 색칠만 살짝 해놓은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일단은 타보겠습니다. 진짜
아니, 왜 그러세요, 유튜버님? 아니, 운영자님이 그래도 잘 디자인을 해갖고 진짜 퇴근도 안 하시고 야근까지 하시면서 만든 디자인인데 지금 왜 돌려가시는 거예요?
뭐지?
네? 운영자님 선물인데 스페셜인데.
프로토 형님이 맞는지 제가 일단 감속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일단 앞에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있는 게 조금 간지나네.
<laughs>
124.
아, 잠깐만, 이 장면 어디서 많이 이 장면 막 잠깐만.
이런 특징을 내가 짚어주는 거거든. 일단은 얘는 한삼변 이름 바꿔야 돼. 긍정인이랑 바꿔야 돼요. 이 새끼는 어떤 차든 다 좋아요.
뭔 소리지?
그래서 참 사람 혹하게 만든다니까.
그리고.
가다이.